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기똥차고 가성비 좋은 1,000만원 중반대 이 수입 SUV 차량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2017년형 모델부터 가운데 모니터가 좀 더 와이드하게 커지면서 신형 인터페이스부터 티맵 미러링까지 가능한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사륜구동으로서 주행 질감과 주행 성능 또한 안전하고 완벽하지만 이 차량 전동 트렁크부터 이 위쪽으로는 글라스 루프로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껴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고가의 스피커인 메르디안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고요. 외장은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 TD4 SE 등급을 가지고 있는 4기통의 2000cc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9단 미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합 연비만 해도 12 정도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크기는 국산 차량 비교했을 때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크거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좌석 공간성 또한 쾌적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운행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캠핑이나 레저, 차박까지도 가능한 정말 다재다능한 꿀매물 차량인데요. 이 차량 2017년 1월 등록에 키로수는 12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지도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트렁크 쪽 한 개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보증 처리까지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정말 많이 빠졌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1등 중고차에서 1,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무려 1,000 중반대 사륜구동에 옵션 좋고 연비 좋고 주행 질감까지 안전하면서 패밀리카로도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HID 램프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데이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헤드램프 자체가 일반 투명한 커버가 아니라 약간 블랙 베젤이 돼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시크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가 있을 뿐더러 지금 그릴과 연결되어 있는 깔끔한 일체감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레터링이 디스커버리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보시면은 소재 자체가 지금 무광 메탈릭 크롬 몰딩부터 화이트와 블랙의 아름다운 조화까지 이루고 있는 전면부의 디자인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자, 전방감지 센서부터 양쪽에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쪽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양쪽으로는 두 줄의 아름다운 굴곡이 보여주고 있으면서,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보행자랑 충돌이 나왔을 때 에어백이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18인치 휠에 4짝 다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50%, 뒤에는 60% 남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글라스 루프부터 샤크 안테나와 깨끗한 루프 상태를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까지 위치해 있었습니다. 자, 당연히 도어 캐치 쪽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부터 글라스 테두리가 지금 크롬이 아니라 블랙이다 보니까 화이트와 블랙의 아름다운 조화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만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는데 앞에서부터 이 뒤에 끝까지 쭉 그어져 있는 굴곡 또한 랜드로버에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흠잡을 곳 없이 너무나도 완벽했는데요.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앞 헤드램프와 디자인이 약간 동일하죠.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없으면서 광량 또한 우수하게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 테일 램프를 연결해주는 이 블랙 색상의 몰딩 또한 일체감 있게 느껴지고 있었고요. 앞과 동일하게 뒤쪽에도 디스커버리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감지 센서부터 후방 카메라 사용 가능하시고요. 양쪽으로는 원형 타입의 싱글 머플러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후면부도 깔끔했었는데요. 전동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터치식으로 부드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트렁크도 보여드릴게요. 상단에 luggage 스크린 보이실 텐데요. 뒤에 있는 물건이 앞으로 넘어오지 않게 방지해주는 스크린이면서 손쉽게 탈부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흠잡을 곳이 전혀 없었습니다. 한번 들춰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위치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폴딩까지 가능한데 폴딩하게 되면은 글라스 루프로 인해서 답답하지 않게 차박까지도 가능하면서 물건도 많이 적재할 수 있는 큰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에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까지 있으니까요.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약간의 잔주름 빼고는 흠잡을 곳 없이 이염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는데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부터 전좌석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 아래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은 마운트 컨디션은 너무 좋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시동 거시면은 너무나도 좋다는 컨디션인 걸 아실 테니까요. 이 부분 생략하고 계기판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 차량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12만 3031km 주행한 차량에 RPM이나 경고등은 주유 경고등 외에는 아무 이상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이쪽에 위치했고요. 또 한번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면은 오토 라이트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도 전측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 핸들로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가죽 컨디션 또한 까짐없이 너무나도 양호했었습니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paddle shift부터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위치했는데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네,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가 16년식까지는 정말 작은데 17년식부터 이렇게 와이드하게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지만 홈으로 넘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넘기시게 되면은 In Control Apps라는 기능이 있는데 휴대폰과 미러링해서 티맵까지도 화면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송풍구와 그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조작장치 버튼들부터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stop, eco mode, 도로 주행 상황에 맞게 주행 모드 변경 버튼부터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번 그 아래쪽으로는 non-slip 패드로서 휴대폰이나 지갑 놓기에 정말 좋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랜드로버의 아이덴티티죠. 보시는 것처럼 다이얼식 기어 노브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부터 컵홀더 2개와 12V 시가잭 포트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자, 수납 공간 꽤 쾌적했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부터 하이패스 단말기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까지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너무나도 화사한 게 지금 위쪽에 천장 자체가 전부 다 글라스 루프이기 때문에 탁 트인 시야성으로 너무나도 시원한 개방감을 크게 갖고 있었고요. 자, B pillar 쪽 잠시 비춰드리면은 에어 벤트는 이 B pillar 쪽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간단한 팔걸이 용도로 좋고 컵홀더 2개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커버를 제끼게 되면 약소한 수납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아래쪽으로는 ISOFIX가 돌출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카시트 또한 손쉽게 2개 탈부착 가능하시고요. 2열 좌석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았고요. 흠잡을 곳이 크게 없었습니다. 자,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17년형 모델로서 옵션 강화까지 들어가 있고 사륜구동의 글라스 루프, 전동 트렁크와 실내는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 연비까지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주행 질감, 성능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오늘 1등 중고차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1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